능력과 부와 지혜 힘과 존귀와 영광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어린 양 모든 족속과 모든 열방이 주 경배할 때 하늘과 땅과 모든 만물 천사들도.
네, 주님을 찬양합니다. 나라를 위해서 기도할 때 예, 보여지는 환상은 하늘 위에 많은 깃발들이 흔들리고 있는 모습, 우리 펄럭인다 아주 힘있게 힘차게 흔들어지고 있는 모습이 보였고요. 그런데 그 깃발의 색깔을 흰색과 검정색으로 나눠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엉켜있는 모습, 흰색도 있고 검정색도 섞여 있는 모습. 그런데 그 깃발의 수가 더 많아지는 게 보였어요. 흰색은 흰색대로, 검정색은 검정색대로. 꼭 기싸움을 하듯이 누가 더 수가 많냐는 것처럼 그 수를 빗대어서 서로 기를 흔들고 있는 모습이 보였고요. 그러나 그러는 그 흔들림에 하늘에서 또다시 커다란 검, 이렇게 그물 같다라고 그물망처럼 보였습니다. 그 그물망이 이 흰색 깃발, 검은 깃발을 다 우리 물고기를 낚듯이 다 덮는 모습이 보였고요. 그것을 휘어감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는 그 안에서 이 흰색 깃발 든 자, 검정색 깃발 든 자가 전쟁을 치르는 모습이 보였고, 철저하게 그 전쟁을 치르는 가운데 이제 패배자가 있는 모습. 그러나 주님의 이 모습을 보여주시면서 흰색은 하나님의 성령과 함께하는 자, 또 검정색은 우리 세상의 영들, 마귀의 영을 얘기하고 있었고, 그러나 그물망으로 치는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내가 이겼다라는 게 아니라 싸워 이기는, 그래서 그 그물 안에서 흰색의 깃발들의 수는 많진 않았지만 그 검정색 깃발과 싸워 그들의 깃발을 내려뜨리고 어, 부셔버리고, 그 다음에 그들도 녹아지듯이 흩어지는 그런 모습이 보였습니다. 주님이 이걸 보여주시면서 여기 이 세상에 지금 많이 이 세계에 돌아다니는 전염병이라든지 여러 가지 우리에게 힘겹게 부딪히고 있는 삶의 짐들, 그런데 사단은 사단대로 자신들의 간교함을 가지고 역사하고 있지만, 그러나 끝내 이 그물망에 들어가서 그 흰색에 하나님의 성령이 이기게 하는 것처럼 결국 내가 이기게 할 것이다 말씀하시고, 견디는 것, 훈련하는 시간들이다 말씀하시고, 한국교회나 이 시간, 기간들을 통해서 각자의 예배가 어떤 모습으로 드려져야 되나, 또 교회의 새로운 각성들과 우리가 우리의 자신의 교회의 자신의 부르심에 맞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 들어가야 되는데 벗어난, 그래서 계속적으로 전쟁을 치러내는 것은 주님 여기 이 시간에도 구별하고, 그러나 구별됨으로 하나님의 성령의 사람들이 나라 빛을 발하시도록 내가 도울 것이다 말씀합니다. 학교를 위해서 기도할 때 온 몸에 근육으로 가득한 아, 이렇게 건강한 건장한 사람이 한 사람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여러 사람들을 모으려고 하는 모습이었고, 아, 그 건강하고 근육이 잘 이렇게 아, 균형 있게 몸에 들어있는 사람은 꼭 우리가 보면 헬스장에 보면 피티 선생처럼, 선생님처럼 뭔가 가르쳐주고 싶어하고 있고 레슨을 하면서라도 근육을 키워주고 싶은 건강함을 위해서 몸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준비된 선생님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어, 학교에 이분을 보여주시면서 주님은 내가 지금 우리 학생들과 아가페를 통해서 영적인 그 균형 있는 몸, 건강한 몸, 튼튼한 몸으로 내가 만드는 과정들이다 말씀하시고, 내 법도를 따라서, 그러니까 결국 피티 선생님은 말씀이었고 그 말씀으로 훈련이 될 때 그때의 모든 영육이 건강하시도록 주님이 함께 할 것이다 말씀하시고, 그러나 내가 지도하고 있다 말씀하시면서 계속적으로 영적으로 훈련되는 자들, 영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침노하는 자들로 아가페를 세워나갈 것이다 말씀합니다. 학장을 위해서 기도할 때는 새로운 옷을 입고 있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 옷을 입, 입고 있는 그 복장 앞에 천사가 보였고요. 이렇게 깔끔하게 차려입은 천사로, 그러나 뭐랄까 이렇게, 이렇게 사랑, 이렇게 천사의 어떤 모습 안에서는 사랑의 눈빛과 사랑의 마음을 가득 담아서 그 새로운 옷을 입고 있는 학장님을 향해서 이렇게 손짓하면서 한 장소로 다른 장소로 이동을 시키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 이동을 시키는데 특별한 장소로 들어가기 위해서 소수만 보이는 장소같이 보였고요. 뭔가 방을 몇 개 지나고 난 다음에 안으로 들어가는 모습, 밀실처럼 안으로 들어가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 안에는 소수의 사람들이 모여 있었고, 그 소수의 사람들은 말씀을 듣고 있는 그런 모습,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고 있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주님이 이 여름 기간에 하나님의 말씀 앞에 무릎으로 또 그러면서도 그 안에 기름 부음을 채울 수 있는 말씀의 기름 부음으로 내가 함께한다 말씀하시고, 새로운 옷을 입었다는 것은 기름 부음의 새로운 것, 새로운 것을 시작하기 위해서 준비하는 시간이라는 걸 잊지 않기를 원한다 말씀합니다. 주님께 영광 올립니다. 아멘.